예선전을 거쳐 준결승에 오른 영광의 얼굴들입니다. 준결승 대진표. 준결승 첫 번째 경기. 네, 정용찬 선수 시작했고요. 예상대로 꼬이 계열 기술들을 보여주는데요. 아, 아쉽게 꼬였네요. 꼬이면 기술을 만회하기 어려운데요. 만회를 할 수 있을지.
자, 다음은 박우찬 선수입니다.
박우찬 선수 예상대로 깔끔한 컨트롤을 보이는데요. 아, 예상외로 단순한 기술들을 보여줍니다.
자, 먼저 정용찬 선수의 점수는요. 총점 66점이고요.
네, 총점 66점.
자, 그리고 박우찬 선수는 총점 61. 정용찬 선수의 승리입니다.
컨트롤이 좋아서 방금 실수를 만회했네요. 정용찬 선수가 결승에 진출합니다. 준결승 두 번째 경기.
자, 유희원 선수 시작하겠습니다.
유희원 선수 예상대로 깔끔한 컨트롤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옆으로 하는 horizontal 기술. 유희원 선수가 잘하는 기술 중 하나죠. 사이드 콤보도 완벽하게 마무리하는 유희원 선수. 캐치도 완벽하게 합니다. 자, 송승훈 선수, 유희원 선수랑 약간 비슷한 실력을 가지고 있고요. 점점 빨라지는 기술, 정말 유희원 선수만큼 잘해내고 있네요. 슬랩 계열 기술도 깔끔하게 들어가고요. 사이드 기술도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기술 점수 52점에 퍼포먼스 점수 3점으로 총점 55점이고요. 자, 그리고 송승훈 선수는 기술 점수 50점에 퍼포먼스 점수 2점으로 총점 52점. 따라서 승리자는 유희원 선수의 승리입니다.
네, 유희원 선수 아슬아슬하게 결승 진출합니다. 드디어 만나는 유희원 선수와 정용찬 선수, 과연 누가 우승을 할까요? 결승 시간에 뵙겠습니다.